네, 안녕하세요. 밴쿠버 오영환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SOLANA라고 하는 프로젝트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SOLANA가 세워지는 지역은요, 바로 여러분 랭리의 중심이라고 할 수 있는 200 Street 그리고 76이 만나는 지점에 세워지게 됩니다. 길 건너가 바로 랭리 이벤트 센터 그리고 알리 마운튼 secondary가 있기 때문에 위치적으로 봤을 때는 랭리의 가장 200의 중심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쪽으로 북쪽으로 내려오시게 되면은 카블스 버스 스테이션 그리고 number one highway를 타시기 편하십니다. 그리고 남쪽으로 내려가시면은 차후에 생길 랭리 익스텐션 그 SkyTrain 역하고도 이용하시기 편할 것 같고요. 그리고 랭리 바이패스, 그 다음에 조금 더 내려가시면은 프레이저 하이웨이까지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총 12에이커에 6개의 빌딩이 2027년 봄과 여름부터 쭉 순차적으로 완공이 됩니다. 그래서 이 타임라인 맞추시면 좋을 것 같고요. 첫 번째 판매되는 빌딩은 빌딩 A입니다. 그래서 6개 층 그리고 118개 유닛이 발매가 되는데요. 그리고 두 번째 빌딩은 아마 B 빌딩은 이 첫 번째 빌딩이 판매되는 시간에 따라서 조금 더 먼저 판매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나중에 판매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여기 개발사는요, 젠테라라고 얼마 전에 이제 커먼스라고 랭리 윌로비 지역에 있던 콘도를 개발했던 회사고, 이 SOLANA가 있는 지역에 바로 밑으로 내려가시면은 라티모 웍이라고 하는 townhome 그리고 뉴베리라고 하는 townhome을 지었던 바로 그 개발사입니다. 그래서 이미 입주한 분들도 되게 만족을 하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믿고 구입하실 수 있는 그런 개발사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위치가 얼마 전에 안내를 해드렸던 제리코라는 프로젝트 기억하시죠? 제리코 프로젝트의 남쪽으로 세워집니다. 그리고 이 제리코와 SOLANA의 사이에는 그린벨트 지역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내 유닛이 A 빌딩에서 북쪽을 바라보게 되면은 이 그린벨트를 바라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남쪽을 바라보게 되면은 이제 곧 입주가 예정인 헤이어 타운 센터 그쪽을 바라보게 되고요. 그리고 동쪽을 바라보게 되면은 200 Street, 남쪽을 바라보게 되면은 코트야드를 바라보는 그런 유닛 형태를 가지게 됩니다. 시작 가격을 한번 말씀드릴게요. 여기 시작 가격은 urban one bedroom, 그러니까 스튜디오 같은 경우에는 425 square feet가 30만 불 후반대부터 시작합니다. 그리고 one bed 같은 경우에는 545에서 648 square feet인데 40만 불 후반대에서 50만 불 중반대로 시작하고요. 주니어 two bedroom 633 square feet에서 709 square feet인데 50만 불 중반대에서 50만 불 후반대, 그리고 two bed one bath 같은 경우에는 707 square feet인데 high 50만 불 후반대부터 60만 불 초반대, 그리고 two bedroom two bath 같은 경우에는 60만 불 초반대부터 70만 불 초반대까지, 그리고 주니어 3 bed가 제일 큰 유닛입니다. 915 square feet인데 70만 불 중반대부터 시작한다고 하니까 가격적으로도 요즘에 시작하는 다른 프로젝트에 비해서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처음 50분한테는 여러 가지가 프로모션이 있는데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제가 네고 해가지고 좀 늦게라도 받을 수 있도록 할 수 있으니까 저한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프로모션은 지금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처음 사시는 50분들한테는 에어컨 이게 한 15,000불 이상 되는데 요 추가되고요. 그다음 storage는 한 5,000불 되는 것도 이것도 추가됩니다. 그리고 vinyl floor 전체를 침실 카펫으로 되어 있는데 이것을 vinyl로 다 깔아주는 것은 이것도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요거 다 받아들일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인센티브가 있어요. 스튜디오 같은 경우는 5,000불, one bed 같은 경우에는 10,000불, 그리고 junior two bed 같은 경우하고 two bed one bath는 15,000불, 그리고 two bedroom부터 junior 3 bed까지는 30,000불의 인센티브를 준다고 하니까 이것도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deposit 구조도 괜찮습니다. 지금 10%인데요. 10%를 처음에 계약할 때 10,000불을 내시고 그 다음에 나머지 5%에서 10,000불 뗀 금액은 90일 후, 그러니까 석 달 정도 후에다가 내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나머지 5%는 언제 내시냐면은 내년 9월 15일까지 내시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기간이 길어요. 그래서 요거 이용하시면은 부담 없이 deposit 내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지난번에 저희가 펜웨이나 포트레븐에서 말씀드렸던 Travelers bond 프로그램이 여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프로의 deposit을 내지 않고 이쪽에서 보증을 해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이것을 하시려면은 내가 어셋이 있어야 돼요. 그러 아니면은 또 guarantor가 좀 있어야 되는데 만약에 이것이 충분하시다, 여기에 qualify 가능하다고 하면은 5% 갖고도 2027년에 들어갈 수 있는 이 콘도 잡을 수도 있다는 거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내가 만약에 15%, 내가 다른 사람은 10% 내는데 내가 15%를 내겠다, 이런 분들한테는 또 10,000불의 discount가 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discount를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조금 더 궁금하시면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를 말씀드리면요, 전체적으로 9foot ceiling을 자랑하고 있고요. 6층 같은 경우에는 vault ceiling을 해가지고 12foot 정도로 높게 나타나서 조금 이제 spacious하고 하우스 같은 느낌을 줄 것 같습니다. 전체로 봤을 때는 삼성 appliance 패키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안에는 지금 courtyard를 비롯해서 그 앞쪽에 빌딩 6개가 들어온 중간중간에 여러 가지 green space, 그 다음에 테니스장까지 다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외 amenity가 많기 때문에 strata비가 굉장히 낮아요. 지금 41센트로 책정이 되어 있거든요. 투자하기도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오늘 좀 짧게 안내를 해드렸지만은 여러분 이 프로젝트, SOLANA 프로젝트 앞으로 계속 발매가 될 예정이기 때문에 좀 관심 갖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프로젝트 관심 있으신 분, 그리고 또 새집 listing, 그리고 또 구입하는 거에서 관심이 있으신 분은 저 오영환 부동산에게 연락 주시면은 여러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비디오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